아, 그리고 저 금요일날 VR 카페 갔다 왔거든요. 갔다 왔는데 비트세이버 한 1시간 반 하니까 저 지금 전신에 알배겼어요. 뒤질 것 같아요, 저. 차라리 헬스박, 어? 피티랑 삼 개월 끊는 것보다 VR 기기 사가지고 비트세이버 하는 게 더 운동될 것 같아요. 아, 나 지금 진짜 알배겨서 죽을 것 같아요. 젓가락질 하는데 팔이 안 올라가가지고 돌아버릴 것 같아요. 브이알이 이렇게나 몸에 좋습니다, 여러분. 어우, 아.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그렇다고요? 팩트, 팩트 밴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
퀘스트가 베이컨임? 오케이. 계란 후라이랑 베이컨 구우선 빨리. 베이컨? 과연 어디 있을까요? 오이씨. 야, 성능 개쩔어. 그거 아니고요. Microwave? 아니 뭐, 뭐 What the fuck? 뭐야, microwave에 <laughs> 레몬을 왜 넣어? 저기요. 레몬을 왜 넣으세요? 찾으세요 빨리. 아니 터졌잖아. 아니 뭐야, 뭐 방사능에 오염됐어 레몬이. 아니 <laughs> 저 인성의 상태가 못 열어요? 아니
아니, 베이컨이 없잖아요.
좀 더 찾아보세요. 베이컨을 찾아라. 아, 여기 있네. 냉장고에 베이컨이 있겠죠. 여기 있네. 오케이. 아니, 오케이. 그릴로 바꾸고. 다 치워, 치워. 쓰레기들 다 치워. 베이컨 구워. 온도 최대로. 오케이. 바로 까세. 와, 씨. 어이.
처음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없나봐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구워, 구워. 맨손으로 뒤집어? 뭐하는. 아니, 아, 괜찮아. 탄 것도 좋아해. 탄 것도 좋아해. 어, 바삭, 바삭충임, 바삭충. 접시요? 아래, 아래 있겠죠. 저긴, 이거, 그, 그, 뭐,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토스트에. 오케이, 베이컨. 오케이, 개꿀. 막 이게 맥에 입속에 쳐넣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니, 아니, 그릇, 그릇을 꺼내라는데, 그릇? 그릇에 담아주셔야죠. 와, 씨. 아!
끝났어요, 여러분. <laughs> 호적, 호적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
진짜 개대충 한다 게임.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재미없게 한대. 아니요, 잭팩 재밌게 했어요. 콤보가 안 올라가. 이걸, 이걸 보면서 느낀 건데 잭패는 리듬 게임에 재능이 없다는 걸 알겠어요. 이거랑 어, 이거랑 이게 그건데 이게 모탈 블리츠 그거거든요? 네, 짧아요. 끝이에요. <laughs> 저, 저게 안 무서운 게임이라 그랬는데 좀 갑툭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원망스러웠어요. 아무튼 이 정도? 브이알에서 얻은 건 이 정도?